손흥민 선수가 월드컵을 마친 뒤 열린 첫 경기에서 풀타임 경기를 뛰었습니다. 날렵하고 가뿐한 모습이었지만 슈팅 파워가 현저히 떨어져 있는 것을 보면 치명적이지는 않은 것 같은데요. 아직 선수들의 몸 상태가 정상이 아니라는 말들이 정말이구나 싶을 정도였죠. 그런데 손흥민의 몸 상태는 생각보다 좋지 않은 것 같다는 전문가들의 의견이 제기돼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들은 백 퍼센트 컨디션을 보이기에 여전히 마스크는 걸림돌이라며 소니는 정신력 하나로 경기를 뛰고 있다. 보통이라면 당장이라도 병원에 입원해야 할 수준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직전 브렌트포드전 경기 모습을 되짚어드리며 손흥민 선수의 몸 상태에 대한 의료진, 감독, 언론의 분석 이모저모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잠시 저희 광화문브리핑 구독 설정도 부탁드리고요. 월드컵 본선에서 팀을 위한 거침없는 희생 플레이로 몸을 혹사한 손흥민이 케인, 클루셉스키와 쓰리톱으로 토트넘 전방에 선발 출전했습니다. 월드컵 직전 챔피언스리그에서 불의의 안와골절 부상 뒤에 특수 제작한 마스크를 쓰고 뛰었는데요. 월드컵부터 사용했기에 이제 제법 친숙해진 모양이긴 한가 봅니다. 상대편 수비와 치열한 볼 경합을 벌이기도 하고 전방에선 폭발적인 스프린트를 보여줬거든요. 차기만 하면 골로 연결되는 지점인 손흥민 존에서 위협적인 슈팅을 시도하며 마스크를 쓰기 전 날아다니던 때와 비슷한 경기력을 보여주기도 했죠. 하지만 손흥민 선수에겐 여전히 마스크가 가까우면서도 먼 아이템이었던 것 같습니다. 활발하게 그라운드를 누비고 난 손흥민은 계속해서 불편한지 마스크를 이리 써보고 저리 써보며 고쳐 쓰기도 하고 후반전 막판에는 아예 마스크를 벗고 동료들과 이야기를 하는 모습이 포착되기도 했거든요. 이를 의아하게 여긴 수많은 기자들도 경기가 끝난 뒤 회견장에서 같은 질문을 던졌습니다. 컨디션이 백 퍼센트인 게 맞나? 마스크가 불편한가? 하고 말이죠. 이에 손흥민 선수는 당연히 씩씩하게 답합니다. 그는 월드컵 때 쓰던 것과 같은 마스크를 쓰고 있다. 몸과 하나가 되는 수준은 아니기에 불편한 것은 사실이다. 타이트하게 줄이기도 하고 늘리기도 하면서 최적합한 사이즈를 찾고 있다. 금방 적응할 것이다. 마스크를 쓰더라도 경기를 뛰는 것 자체가 감사하며 내 컨디션보다 팀 승리가 더 중요한 상황이다. 팀을 어떻게 도와줄까 하는 생각뿐이며 더 잘해야 한다는 마인드 컨트롤에 집중하고 있다고 말하는데요. 참 뭐랄까 속상한 일입니다. 손흥민 선수의 마음은 십 분 이해되면서도 우리는 손흥민 선수가 하루 이틀 잘 뛰는 걸 보기보다는 오래오래 잘 뛰길 바라는 마음이 많기 때문인데요. 최근에는 감기까지 걸렸다는 걸 보니 그 걱정이 더 심해집니다. 이런 마음은 소속팀 감독 안토니오 콘테도 똑같은 것 같습니다. 그는 구단 자체 플랫폼인 스퍼스 플레이와의 인터뷰에서 솔직히 말하면 일부 선수가 컨디션 문제를 겪고 있다. 소니는 열이 나서 지난 이틀간 훈련장에도 오지 못했을 정도다. 그를 무한 신뢰하고 있으며 미안하면서도 고마운 마음이 들 뿐이다 라고 말하기도 했고요. 그런데 생각보다 그의 부상이 심각하다는 의견이 의료진들 사이에서 나오고 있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실제로 손흥민 선수의 몸 상태는 절대 정상이 아니라고 합니다.
일단 월드컵부터 출전해서는 안 될 정도였다고 하는데요. 영국 현지 언론 풋볼 인사이더는 프리미어리그의 부상 사이트를 운영하며 선수들의 부상에 관한 데이터를 분석하는 의학 전문가 벤 디너리의 견해를 전하며 손흥민의 월드컵 출전은 도박이었다. 안면 부상이 생각보다 더 심각한 상태였다는 내용을 보도했는데요. 디너리는 손흥민에 대해 그는 무엇보다도 휴식과 회복이 필요하다. 챔피언스 리그에서 부상을 당한 이후 손흥민이 카타르에 갈 것인지에 대해 언론에 많은 관심이 있었고 그는 대표팀에서 뛰어야 한다는 압박감이 있었다. 그동안 많은 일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은 단지 그가 휴식을 취할 기회를 즐길 것이다 라고도 말했는데요. 이어 마스크 제거와 관련한 엄중한 경고 의견도 전했습니다. 논의는 하겠지만 마스크를 벗는 것은 절대 안 된다. 시기상조라는 말이다. 손흥민의 월드컵 출전은 출전 자체가 도박이었다. 그가 비교적 무사히 해낸 것처럼 보이지만 그의 복귀는 또 다른 부상 위험에 따라 진지한 논의가 필요하다. 그리고 나라면 논의는 하겠지만 절대 뛰지 말아야 한다는 의견을 내놓겠다. 최근 경기를 뛰는 모습을 보고 있으면 그의 상태가 최고 수준은 아니라는 점은 전문가가 아닌 사람들이 보더라도 쉽게 알 수 있을 것이다. 뛰고 있는 것 자체가 기적이다 라고 말했죠. 전문의가 보기에 손흥민의 안와골절은 상당히 심각한 수준이었고 지금 보도사진에서 보이듯 마스크 없이 경기하는 것도 위험하다는 겁니다. 물론 그가 경기에 나서기 위해 힘쓰는 것은 팀에 대한 책임감과 프로정신 때문입니다. 그는 친정팀 토트넘에 복귀하자마자 마스크를 쓰지 않고 훈련에 임하기도 했습니다. 전 아무런 문제 없어요. 중요한 것은 꺾이지 않는 마음입니다 라는 뜻을 전하려는 것 같은 모습이었죠. 그러나 생각보다 이런 모습은 대표팀이나 토트넘 의료진에게는 살떨리는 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히려 월드컵 때 무리하게 뛰며 부상이 심해지고 회복이 더딘 결과를 낼 수도 있다는 의료진의 진단이 내려지기도 한 것인데요. 그럼에도 손흥민은 아랑곳하지 않고 단 십삼 분 만에 세 골을 몰아치던 수준의 몸 상태를 만드는 데 집중하기로 마음먹은 것 같죠. 그럼에도 이번 경기 내용을 보면 부상을 당하기 전 컨디션이 좋았을 때의 모습이 보이며 희망의 신호탄을 쏘아 올렸다는 평가를 받기도 했는데요. 안와골절 부상을 당한 뒤 안면보호용 마스크를 쓰고 뛰는 것에 대해 여전히 큰 부상에 대한 트라우마가 있고 시야가 제한되는 상황임에도 이전보다는 훨씬 컨디션이 회복된 모습이었죠. 이날 손흥민은 전반 이십사 분 가벼운 몸놀림으로 턴을 한 뒤 중거리 슈팅, 전반 삼십 분 과감한 중거리 슈팅, 경기 종료 직전 절묘한 감아차기 슈팅 등 시원시원한 장면을 여러 차례 만들었는데요. 단순히 슈팅 감각이 좋을 뿐 아니라 기회가 오면 바로 도전하는 과감함까지 되찾았다는 평이 대부분입니다. 손흥민은 경기에서 세 개의 유효 슈팅을 기록해 다섯 개의 슈팅 중 두 개의 유효 슈팅에 그친 해리케인을 제치고 토트넘 선수 중 가장 많은 슈팅을 골대 안으로 날렸습니다. 특유의 돌파도 살아났습니다. 전반전이 끝나기 직전인 사십오 분엔 케인의 패스를 받아 수비수 두 명을 달고 스프린트를 선보였으며 후반 이십이 분에도 상대 수비수가 앞에 있음에도 속도를 살려 과감하게 도전해 공격 템포를 끌어올렸죠. 또한 수비수들과의 어깨 싸움에서도 몸을 사리지 않았고 세 차례 헤딩 시도까지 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이날 높은 평가를 받지는 못했지만 최악의 부상을 딛고 조금씩 이전의 모습으로 돌아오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고무적이었던 구십 분이었던 것이죠. 이런 손흥민의 책임감, 프로의식과 품격은 외신에서도 높이 사는 부분 중 하나입니다. 사실 서양에서는 겸손을 자신 없는 것, 바보 같은 행동으로 치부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손흥민의 겸손, 책임감, 팀워크 정신은 이런 서양인들 시선에서도 멋진 프로의식으로 받아들여지는 것 같습니다. 이에스피엔은 한국 대표팀의 십육 강행을 되짚으며 한국이 지난 이 주 동안 선전할 수 있었던 것은 주장 손흥민의 힘이 컸다. 비록 그는 골을 기록하지 않았지만 아마도 손흥민에게 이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을 것이다. 팀의 승리를 이끈 것, 십육 강에 진출하는 데 일임하는 것이 손흥민의 목표였을 것이기 때문이다. 우선 손흥민은 자신의 몸이 온전히 회복하지 않았음에도 출전을 감행했다. 그의 존재 자체가 한국 대표팀 동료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의 몸 상태는 절대 백 퍼센트가 아니었지만 끊임없이 공격 포인트를 만들기 위해 그 누구보다 공격적으로 뛰었다라고 말하는데요. 뿐만 아니라 그의 리더십에 대해서도 칭송합니다. 한국팀 선수들의 몸값은 십육 강에 진출한 대부분의 국가 중 최하위권이다. 이 선수들을 이끌어 십육 강이라는 결실을 낼 수 있었던 것은 손흥민 선수의 리더십 덕분이다. 그는 매 경기 처음과 끝에 선수들을 불러 모아 파이팅을 외쳤으며 국가가 끝날 때면 선수들을 향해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는 소리를 외쳤다. 후배 선수들이 그를 믿고 따르는 만큼 그 책임감을 준엄하게 받아들였다라고요. 참 복합적인 감정이 듭니다. 이렇게 멋진 선수가 우리 대표팀 주장이라는 점이 뭉클하면서도 팀에서 스스로를 내던지면서까지 승리를 쟁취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책임감하며 그럼에도 그런 팀 안에서 제대로 된 대접을 받지 못하고 있는 것 같은 점이 안타까운 건데요. 우리 손흥민 선수가 빨리 제대로 된 대접을 받는 곳에서 가장 행복하게 축구하면서도 몸 건강, 마음 건강 잘 챙길 수 있는 환경에서 지내길 바랄 뿐입니다. 더불어 하루빨리 부상에서 회복하고 골 감각을 끌어올리는 기회를 잡아채길 기원하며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저희 광화문브리핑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